네, 전 남자친구 X군에게 팽당한 Y양.
버림받았다는 얘기인데, 이건 팽당했다는 건, 그죠?
네.
그쵸.
소문으로는 Y양이 X군의 친한 친구와 바람이 나서 헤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친구의 친구를 사랑했네.
네. Y양이 소속사를 옮기려고 알아보던 와중에 X군이 있는 소속사에 들어가고 싶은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대표와 그 매니저들은 계약까지 구두로 다 마친 상황인데, 네.
Y양과, 예.
근데 X군이 이 사실을 알고 대표한테 찾아가서 저 Y양이랑 같이 일 못한다.
예. 음.
그게, 예, 부탁을 간곡히 하- 해서 그 대표가 이 X군의 말을 듣고 그 Y양한테 찾아가서 솔직히 얘기를 한 거예요.
당연하지.
X군이 좀 싫어해서 안 되겠다.
음. 아, 너무 솔직하셨다. 음.
Y양이 자존심이 상했는지 본인이 직접 X군한테 전화를 해보겠다고 설득해보겠다 그래가지고 전화를 했대요.
예.
그 거기 그 현장에서.
예.
근데 X군이
자신감.
대표, 대표님 앞에 두고.
응, 응.
어, 내가 설득하겠다.
근데 몇 번을 전화를 했는데 안 받고 안 받고 계속 안 받는 거예요.
굴욕적이다, 진짜.
아, 그래요?
결국에는 그냥 그 계약이 되게 무, 무산이 됐다고 합니다.
결국에는 무산됐어요.
네, 네.
굴욕적이다.
예. 그 Y양도 그래. 그 X군의 남자친구가 바람, 아닌 바람이 난 거잖아요, 어쨌든.
네.
예. 근데도 굳이 그렇게 X군 있는 회사를 가려고 그랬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이 Y양이 조금 뻔뻔한 것 같아요.
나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으니까 어제 헤어지고 오늘 만나. 어, 제 전화해서 오빠 우리 헤어져 헤어져 하고서 다음날 바로 이, 이제 친구랑 만나고. 그리고 여, Y양 입장에서는 헤어 정리하고 만난 거니까 환승도 아니고.
근데 사실 같은 소속사에 소속이 된다 하더라도 마주치는 일이 잘
충분히 그럴 것 같아요.
맞아요.
없지 않나요?
그거조차 싫은 거죠, 그냥.
예.
응.
그냥.
왜냐면 그런 기사 나거든.
한솥밥.
어, 한솥밥 이런 거.
한솥밥 먹는다고. 저 이병헌 씨가 저 헐리우드 저기 또 다른 에이전시랑 계약했는데 안젤리나 졸리와 한솥밥
아,
한솥밥.
기사 났잖아요.
음, 음.
맞아요.
댓글이 그거였어요. 크크 안젤리나 졸리가 솥밥 먹는 줄 아나 봐. 뭐, 뭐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
귀엽다.